2차 전지 중에서 가장 고부가가치 소재인 양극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만드는 방법을 단순화해서 그리고 가격 측면에서도 우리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해서 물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의 입자로 만든, 즉 단결정 양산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용량 소재라는 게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인데 니클, 코발트, 망간계 소재라고 얘기한다면 현재는 니클 함량이 80 이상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물을 사용하고 이 나오는 물질 자체가 이 다결정, 즉 작은 입자들이 뭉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공정 중에 압연 공정이 있습니다. 누르면 그런 분말들은 다 부서지잖아요. 전지 내에서 분말이 붕괴가 일어나면 전지 내의 수명이 급격하게 집니다. 또 거꾸로 이야기하면 주행거리가 급격하게 줄어가는 그런 문제점이 있죠. 기본적으로 물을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단결정 하나 입자로 만드니까 전지 내에서도 부서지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장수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저희들이 지금 1공장, 2공장 다 합쳐봤자 월 capa가 600톤이거든요. 600톤 가지고는 실제적으로 어림도 없습니다. 연 그러면 7,200톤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거 가지고는 전기자동차 한 3만 대, 4만 대 정도 만들 수 있는 분량밖에 안 돼요. 보통 자동차 배터리 업계에서 요구하는 거는 적어도 그걸 곱하기 2 정도의 물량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부지를 매입해야 되고 거기에 증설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건너편 저기 4,800평을 저희들이 울산경제자유구역청하고 MOU를 통해서 일단 이 공장 부지를 매입하고 거기에 내년부터 저희들이 이 자금을 투입해서 연 1,200톤 라인 이상, 그러니까 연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미니멈 18,000톤이니까 이것까지 합치면 저희들이 한 2만 톤을 초과합니다.
네. 네. 18,000톤.
그러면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 나옵니다.
음.
그래도 부족해요. 우리가 L3 공장 건너편 매입하는 저 땅에 증설하더라도 2만 톤, 2만 5천 톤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연 그걸 적어도 5만 톤, 6만 톤 이상 가려면 여기 하이텍밸리 2단지도 저희들이 되는 대로 우리가 토지를 매입해서 4공장, 5공장까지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우리가 필요할 때 일단 이 공장 짓고 하는데 여러 가지 우리가 도움이 좀 받을 게 있거든요.
네네.
인허가 부분부터 우리가 예를 들면 땅은 한꺼번에 4,000평, 5,000평 필요한데 그걸 하려면 어떤 울산시와 어떤 MOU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사업 목적의 중요성을 부각하고 우리가 선매입을 하는 거죠.
음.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울산 교육 경제자유청이 있음으로 해서 그런 쪽에 상당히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토지 매입뿐만 아니라 이게 전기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전기가 여기 없어요. 저 외부에 또 땡겨와야 됩니다.
아. 네네.
그런 쪽은 저희들은 거의 불가능하고 경제자유청 도움이 절실합니다.
네.
네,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현재.
네네.
빠르게 우리가 어떤 토지, 이 경제자유청 내 어떤 공장 부지가 필요한 경우에는 빠르게 저희 자문을 받을 수 있고, 어떤 MOU를 통해서 우리가 매입이 가능하다는 건 장점이 있죠.
네.
경제자유구역이지만 연구개발 특구로 되어 있습니다. 국세, 지방세 같은 경우는 좀 면제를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 장점도 있어요. 투자 금액이 어느 일정 수준이 되면 경제자유청 내에서 투자, 우리가 유치 금을 줍니다.
네네.
투자 지원금을 줘요. 그 금액이 상당히 큽니다.
수지요.
여기 아무래도 그쪽하고 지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거든요. 떨어져 있고 이쪽에 군소 같은 형태나 몇 개월 단위로 해서 어떤 간담회, 애로사항을 들을 수 있는 어떤 채널을 빠른 시간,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걸 좀 활성화할 필요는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그걸 좀 활성화해서 입주 기업들이 가지는 어떤 문제점을 우리가 빠르게 어떤 경제자유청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수시로도 저희들이 필요할 때는 전화 또는 저희들이 방문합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여기 많은 기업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 향후 생각한다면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네. 음.
울산의 경제자유청이 단지 국내 기업만 유치하는 게 아니고 해외 기업까지 유치가 되려면 극복해야 될 게 좀 있습니다.
네.
우선 여기 보면 정주 여건이 잘 안 돼 있거든요.
정주 여건이요.
네네, 정주 여건을 빠르게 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주위에 일단 공장 지역인데 유독 여기 토착민들이 많이 실제 거주를 하고 있는 예전부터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네.
그런 분들은 울산시에서 좀 선도적으로 해서 좀 바깥으로 어떤 이주하는 그런 게 있어야지만 이쪽에 좀 많은 해외나 국내에서 기업들이 이쪽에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고, 또 정주 여건뿐만 아니라 이런 언어 문제도 장벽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교통 문제. 좀 저기 북구 같은 경우에는 경제자유구역으로 된 수소 쪽 관련 업체는 그래도 교통이 좋지만 이쪽은 교통이 인프라가 전혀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런 게 개선이 지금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 게 개선이 되면 실제적으로 여기가 물류는 상당히 좋아요.
음.
김해국제공항 바로 여기 한 40분이면 갑니다.
네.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희들이 또 부산항도 가깝고요.
네.
그런 점에서 상당히 메릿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런 문제들이 해결된다면 경제자유구역이 실제적으로 해외기업 유치하는 데는 큰 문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